이번 시간에는 3영역 건강과 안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강, 안전, 삐요삐요. 그렇죠? 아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기본이죠. 그게 삶의 질하고 연관되는데 건강하고 안전하지 않으면 잘 놀지 않아요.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가끔 선생님들이 건강 안전하면 신체적인 거에 대해서 생각하는데 신체적인 보호뿐 아니라 정서까지, 방임, 학대 이런 정서적인 문제까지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평가지표가 5개로 구성되어 있네요. 자, 첫 번째가 실내와 외 공간. 어린이집에 많죠? 청결한지, 그런데 그 실내외 공간에 안전한지. 우리 아이들이 간식 2번, 점심 먹는 급간식이 아이들의 건강을 잘 촉진시켜 주는지, 또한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서 어떠한 교육을 하고 있고 관리를 하고 있는지, 아침에 등원, 귀가할 때 안전하게 관리되는지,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안전교육과 혹시 사고가 났을 땐 어떻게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는지라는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수 지표가 5개 중에 4개 이상이고요. 필수 항목이 8개나 들어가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 실내외 공간의 청결 안전에서 실내, 우리 원의 실내가 어디 어디 있는지 파악하셔야 돼요. 맞아요. 보육실 외 너무나도 많아요. 현관, 복도, 유의실, 자료실 뭐 이런 공간 모두 다 봅니다. 그 공간이 청결한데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는지라고 하면 환기, 공기질, 온도, 우리가 볼 때 여러 가지의 관리들을 잘 하고 있는지라는 거를 청결하다는 거의 범위를 좀 넓혀서 쾌적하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어린이집의 공간에 위험한 요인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화장실은 어떤지, 주방은 어떤지, 교실은, 복도는, 바깥에는 위험 요인 다 제거하면 안 되잖아요. 제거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관리하는 그 안에 있는 공간에 놀잇감하고 활동 자료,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사용하는 것들을 위험한 물건을 없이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는지라고 보는 겁니다. 급간식에 대한 얘기죠. 급식, 간식, 영양사가 작성한 영양의 균형을 고려한 급식, 간식을 제공하고 있냐라는 거죠.
급식 간식을 제공하고 기록까지 보죠. 예, 정말 그 급간식을 제공했는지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예를 들어 볼까요? 영양사가 전체적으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제철 과일, 그럼 우리 뭐라고 기록한다고요? 딸기, 바나나, 참외 이렇게 제공해야 되죠. 그래서 그걸 기록하고 있는지. 어린이집의 식자재는 신선한 걸 구입하고 보관하고 또한 조리할 때 그 공간이 위생적으로 관리되고 있는지라는 지표에 잘 정리되고 위생적이고 관리하고 있는데 조리할 때 어떤지, 맨손이 맛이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또한 위생장갑을 사용하고 있는지, 배식할 때 집게나 아이들이 더 먹고 싶다고 할 때는 어떻게 할 건지, 그래서 배식 과정의 청결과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는 지표가 급간식입니다. 자, 식자재 필수니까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처음 구입할 때부터 어떤 걸 구입한다? 신선한 거. 그러면 그렇게 구입된 걸 어떻게 보관한다? 위생적으로 보관한다. 유통기간이 경과된 식품 전혀 없어야 돼요. 전혀 전혀 아무데도. 그렇다면 유통기간이 경과한 식자재 주방만 아니에요. 어린이집 모든 공간을 보기 때문에 어린이집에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이럴 수 있잖아요. 아이가 갖고 오는 거. 그것도 유통기간 보고 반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통기간이 경과한 식품이 전혀 없어야 됩니다. 필수가 하나라도 N평정되면 이 영역이 N평정되잖아요. 너무 우리끼리 말하면 억울하다고 하는 지표죠. 그래서 들어오고 나가는 게 매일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지표가 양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떡한다? 관찰을 통해서 보고 있고, 자, 이제 조리실 가볼게요. 조리실 공간이 어디 어디가 조리실이다? 바닥만이 아니라 벽, 천장, 설비시설, 개수대, 조리대, 수납장, 가스렌지, 후드, 환풍기, 주방의 가전에 어디가 많이? 맞아요. 밥솥, 전자레인지, 여기가 매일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청결하게 유지하는지를 보는 거고요. 컵이나 식판이나 또한 조리할 때 우리가 말하는 도마, 구분은 되어 있지만 구분에 맞게 사용하는지, 행주를 위생적으로 관리하는지 필수 요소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2개를 포함해서 3개 이상일 때 Y로 평정하는 게 급간식입니다. 자, 신선한 거 구입했고요. 보관 방법에 따라 어떻게 보관 방법이 적혀 있는지 먼저 보시고, 아, 나는 이거 냉동이라고 보내면 안 되고요. 보관 방법에 맞게 실온인지 냉장인지 냉동인지 보관하시고, 자재 어디다 건냉하고 청결한 곳에, 방충망 창문이 있으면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잘 관리하고 있어야 됩니다.
유통기간, 어린이집 내 모든 공간, 자꾸 강조해요. 모든 공간은 원장님 방도 있고 교사실도 있고 피아노 의자 속도 있을 거고, 유통기간에 포기된 모든 음식은 유통기간이 경과된 건 전혀 없음 필수입니다. 자, 그래서 가정에서 혹시나 내가 유치원, 우리 어린이집에는 조리실이 없어요. 유치원에서, 거기도 평정 대상, 복지관 안에서 평정 대상, 나는 가정 어린이집인데 내 개인적인 거야. 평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조리할 때, 배식할 때 위생적인 관리가 뭘까요? 일단 조리 자체가 위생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건 조리할 때 맨손이라든가 아니면 집게를 사용한다든가, 그리고 손맛이라고 하지 않고 비닐장갑을 사용해서 일회용으로 배식할 때 책상을 잘 닦았는지, 그리고 아이들의 식기류가 떨어졌을 때 다시 제공하는지라는 배식 과정이 있다면 1회 조리된 음식은 당일 소모하고 재배식하지 않는 필수 지표, 그리고 마실 물과 우유는 별도로 또 위생적으로 관리되는지, 냉장 보관이죠. 한 번 먹은 젖병의 젖꼭지는 반드시 버린다라는 것들이 포함돼서 필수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당일 소모 너무 아까워하지 마세요. 재배식하지 않는 거라 만약에 어제 콩나물 무침이 있었다라고 하면 오늘 냉장고에 콩나물 무침 없어야 됩니다. 당일 조리된 음식은 당일 소모하고, 이렇게 물어보겠죠. 혹시 남은 거 어떻게 처리하냐요? 앞에다 꼭 쓰지. 전량 폐기한다. 그리고 재배식된 경우 전혀 없다. 그래서 전량 폐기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관찰과 면담으로 이루어집니다. 건강 증진을 위한 교육에서는 손 씻고 양치질하는 걸 보죠. 그래서 손은 언제 꼭 씻어야 되는지, 사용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그 후에 하는 것들을 관찰을 통해서 보니까 양치질은 잘 하더라고요. 그런데 양치질 컵과 칫솔의 관리가 교차 오류할 수 있으니까 각각 건조하게 보관하는지, 교사는 건강 상태를 아침에 등원할 때 살펴보고 적절하게 쉴 수 있게 도와주는지, 아픈 아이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선생님들이 건강 증진을 위해서 미리 어떤 교육을 통해서 예방, 그래서 영양과 안전교육을 실시하는 건강 증진을 위한 교육과 관리가 있습니다. 등하원 안전이죠. 등원과 하원일 때 교사는 아이들이 출석을 했다라는 거는 출석할 때 보호자가 데려다 주는 거, 혼자 등원하지 않는다. 인계 규정이 있다. 귀가할 때도 인계 규정에 따라 귀가 지도를 한다라는 거를 명시하셔야 됩니다. 등원과 하원이 교사들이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게, 등원할 때는 이 선생님이 맞이하는데 하원할 때 다른 선생님이 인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교사는 출석을 확인하는데 출석했는데 오늘 안 온 아이가 있다라고 하면 오전 중에 이유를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왜 안 왔는지 이유를 알고 혹시나 이유가 없거나 이럴 때는 전화를 해서 확인하시고 며칠 동안 안 오면 어떡한다? 집도 방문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계 규정에 따라 귀가 지도를 하니 귀가 동의서 잘 보시고 인수인계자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유아가 어린이집에 왔어요. 그러면 등원부터 하원까지는 성인, 여기서 책임 있는 성인이 보호한다라는 겁니다. 등원에서 하원일 때 책임 있는 성인이 보호한다고 하지만 장소를 이동하거나 또한 어느 시간대에 선생님이 휴게 시간을 한다면 책임 있는 성인하고 이렇게 인수인계를 잘 하셔야 되고, 등원과 하원용 차량을 운행할 때는 안전 요건에 갖추어서 운행할 경우에는 그 요건을 갖추고 있는데 관리까지 잘하는지를 봅니다. 자, 인계과정, 체계적인 규정, 보호자한테 귀가 동의서를 받고 매일매일 등원 여부를 파악하고 오전 중에 확인하고 인계과정 규정에 따라 안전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필수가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 이때 선생님들이 등원과 하원 차량을 운행할 때는 또한 여러 가지 수칙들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차량을 운행한다라고 하면 이거 꼭 카피해서 차에 뭐뭐뭐 구입되어 있어야 된다. 안전수칙, 운전자용, 교사용, 영유아용. 영아가 몇 명이 차량을 운행하는지 따라 그 숫자만큼 보호장구. 영유아가 차량을 운행하니 만약에 등하원 차량을 운행할 때는 그 숫자만큼 개별 안전띠가 이렇게 잘 구비되어 있고 또한 이렇게 보수를 하지 않게끔 잘 되어 있어야 되고요. 차량용 소화기, 비상약품, 유통기간, 유한기간 보시고요. 마지막 내릴 때는 하차 확인 장치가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운전자는 차량마다 매일 차량 안전 점검을 실시해야 되고요. 운전자와 동승하는 성인이, 운전 차량에 동승하는 성인이 바뀌면 그 교사 모두 포함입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을 받고 안전하게 보호하는 역할을 선생님들이 관찰하시고, 차량을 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Y로 평정, 차량을 운행한다면 4개 중에 3개 이상 필수 들어가서 Y로 충정이 될 때 평정합니다. 자, 차량을 운행할 때 책임 있는 성인의 안전띠, 안전보호장구 착용한 다음에 출발한다. 자, 이 36개월 미만 영아인 경우에는 KC 인증받은 건데 떼면 안 되고요. 그대로 부착해 놓고 몸무게에 따라서 어떠한 것에 안전에 보호장구를 사용해야 하는지 그 제품을 착용해야 됩니다.
교사 교육받는 거 모든 영유아가 하차한 다음에 하차 확인 장치 버튼을 누르고 하차하고 운전자가 혹시나 휴대전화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규칙을 이야기해 주셔야 되죠. 자, 이제 다섯 번째가 안전교육과 사고 예방입니다. 영유아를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실시하려니까 연간 계획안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매달에 1년 동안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안전교육을 할 것이냐. 보육교직원은 안전교육을 받고 안전교육의 기본적인 안전교육에 반드시 포함되는 게 뭐다? 영유아 학대 예방 지침을 준수해야 되고 안전설비를 잘 갖춰져 있는데 혹시 비상시에 어떻게 사용하고 또한 그 비상시에 잘 관리가 되어 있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사용 잘할 수 있게 하냐라는 지표입니다. 영유아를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다는 건 발달에 적합한 영아는 영아에 맞게, 유아는 유아에 맞게 0세, 1세, 2세에게 좀 더 적합한 안전교육을 계획하고 매 월마다 1회입니다. 모아서 하면 되고요. 정기적이라는 건 매월 소방대피훈련 어디까지? 어린이집 외부까지 참여를 하고 아이들이 사용하는 놀잇감, 활동자료, 놀이기구 잘 사용할 수 있게 긍정적인 방법으로 지도를 해줘서 아이들이 놀잇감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모델링도 보여주고 시범도 해주십니다. 계절, 날씨 너무나도 영향을 많이 미치죠. 그래서 황사나 미세먼지가 있을 때는 나가지 않고 안전수칙을 잘 준수할 수 있게 도와주죠. 기본적인 안전교육, 비상시 업무 분장, 아동학대 예방교육이 반드시 포함된 걸 준수해야 됩니다. 그쵸? 선생님들 대상 아동학대 예방은 모든 교직원, 이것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 어떤 내용으로 교육을 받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라는 거 1년 이내에 실시 기록입니다. 아동학대에서 반드시 들어가는 게 아동학대 정의, 유형, 신고 유형, 그리고 절대 체벌하면 안 된다라는 거 기본적인 안전교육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안전설비에 피난설비가 뭔지, 소화설비가 뭔지, 경보시설이 뭔지, 선생님이 이걸 잘 숙지하고 있는지라고 해서 안전설비가 비상시엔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잘 관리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으로 3영역 건강, 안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